어디로 갈까요? 바로 내려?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.
바로바로 가시죠. 돌아온 유부남.
예, 알겠습니다.
1년에 한 번 생일 때만 배그하는 유부남 해가지고.
고고고.
제일 큰 아파트에 사람이 내릴 것 같기도 한데, 어우, 뭐야, 왜 이렇게 많어? 씨, 젠장할.
이거 옥상으로 가야겠다.
옥상 가게?
왔어, 왔어.
너 혼자야?
어?
사람 있잖아.
뛰어내렸어.
오케이.
아!
들어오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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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 안돼, 안돼, 안돼.
나 에너지 봐봐.
씨.
<laughs> 씨. 야, 씨, 지구했다.
아, 야, 야, 뭐야, 이거 뭐야? 아, 뭐야, 이거? 아, 이거 뭐야?
어?
아, 이거 블랙존.
뭐야?
뭐야, 이게, 씨. <laughs> 오자마자 죽었어. 어이.
뭐야?
<laughs>
아, 이게 이렇게 돼? 건물 안에 있어도 죽어?
아, 옛날에도 죽었어, 나 블랙존.
나 처음 봐!
아니야, 옛날에도 죽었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.